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뀐 삶의 최종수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0일 토요일이고요. 긍정확언
455일차입니다.
오늘은 벌초가 있어서 잠깐 촌에 다녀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진 않았지만 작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기계로 대부분을 밀고 저는 낫으로 봉분 주변이나 비석 주변에 기계가 가까이 가기가 어려운 부분을 처리했습니다. 지금은 울산과학관이라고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주말에는 간간히 컨설팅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아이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벌초를 마치고 왔더니 너무 잠이 많이 와가지고 조금 위험할 뻔 했는데 옆에 동생이 깨워줘서 그나마 좀 다행이었습니다. 그럼 긍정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매월 150km를 달렸다. 난 내가 가진 경험가지를 책으로 출간했다. 여러분도 오늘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